자, 그래서 삼신문화의 유물들을 보면 삼신문화는 이런 겁니다. 지금으로 보면은 뭐든지 세 번을 하려고 하는 게 있어요. 뭐든지. 우리가 뭐 술잔을 돌릴 때도 보면 제사를 지낼 때 세 번 이렇게 돌리잖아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최근에 이제 고려인 분들을 만났는데 고려인 분들은 이제 러시아어를 하고 우리말을 잃어버렸어요. 스탈린 정책에 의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같이 이제 제를 지내는데 세 번을 이렇게 절하더라고요. 삼수라고 하는 것을 절대 잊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든지 세 번을 하려고 하는 그런 의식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우리 원래 원형 문화를 지키려는 뭐 어떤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뭐 재판을 할 때도 우리는 세 번을 땅땅 두들겨야 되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최근에 보면 몇 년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나라 현충원에서 이렇게 세 번 이렇게 추모를 하는 그런 모습을 봤거든요. 향을 이렇게 뿌리는 그런 장면들을 봤는데, 아, 역시나 우리나라 오면은 다 세 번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세 개가 세 개입니다. 세 개를 하나로 묶어놨어요. 이게 바로 삼수문화, 삼신문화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삼련벽이 있습니다. 삼련벽이 있고요. 그리고 삼수로 되어 있는 쌍웅 공기라고 하는데 여기도 보면은 이제 세 개로 뚫려 있죠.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면 삼족기라고 해서 보통은 모든 걸 이제 세우려면 네 개 정도는 세워야 이제 딱 이렇게 굳건히 서게 되는데, 특히 신에게 제를 지내는 제기의 경우에는 셋으로 세웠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삼신상제님께, 삼신님께 제를 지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삼족기가 만주를 중심으로 황하 문명권까지 널리 분포되어 있다. 한반도에서는 백제 유물에서 이게 보인다. 특이하게도 고구려 백제 신라에서는 백제 유물에서 이런 삼족기가 많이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보면 이제 신라의 어떤 황금 문화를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보검인데요. 그 보검에 보면은 거기도 삼태극이 있고 그 삼태극 안에 또 태극이 있는 굉장히 멋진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삼수문화고요. 그리고 삼신 할매께 이렇게 제를 지낼 때 보면 위에 이제 꽃갈이 있어요. 꽃갈. 꽃갈도 이제 삼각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삼신산을 머리에 이고 다니고 있는 것처럼 이 삼신관을 쓰고 풍물을 치며 살아왔다. 삼신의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였다. 뭐 어떤 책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삼신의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삼신의 모양을 한 그런 꽃갈을 썼다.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아기가 태어날 때 보면은 삼신상을 차려줍니다. 이거는 지금도 검색을요, 삼신상으로 검색을 하면 최근에 그런 아이들의 모습이에요. 전부 다 이렇게 세 분이 이제 삼신이 오시는 것을 이제 보은하는 마음으로 여기에 미역국을 세 개를 끓여놨죠.
자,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아기가 태어날 때는 탯줄을 끊고 이렇게 태어나는데 탯줄을 잘 보시면 그 안에 구멍이 세 개가 있죠. 정맥이 하나 있고 동맥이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것도 3으로 되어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태어날 때 이런 어떤 삼수문화의 영향을 받고 이렇게 태어나는 삼신문화로서 이렇게 태어나는 것이다. 그리고 이제 죽을 때 보면은 저승사자가 옵니다. 사자상이라고 하는데 사자 밥을 줘요. 근데 저승사자가 세 분이 오시기 때문에 뭐 천황사자, 지왕사자, 인왕사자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세 분이 오시기 때문에 밥을 세 개를 이렇게 놓는 모습 이런 거 있죠. 호남 씻긴굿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길목에 저승사자를 먹일 사자상을 차리고 기다렸다. 저승사자 셋이 나타나 차려놓은 밥상을 맛있게 먹었다라고 하는 것이 장자풀이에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승사자 셋이 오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이제 한중일 중에서도 유일하게 3박자를 사용을 하더라. 아까 우리나라 제일 좋아하는 숫자가 7하고 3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중국은 3을 좋아할까요? 싫어합니다. 싫어해요. 그냥 안 좋아하고 그런 게 아니라 싫어하는 것이 뭐냐면 3이라는 말을 산 이렇게 쓰는데 그 흩어질 산자하고 비슷하다라고 해서 뭔가 이게 안 좋은 걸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중국은 이제 짝수를 좋아하잖아요. 가장 좋아하는 숫자는 8이고 우리하고 완전히 다른 문화예요. 한중일 중 유일하게 우리나라만 3박자를 사용을 한다. 제가 항상 이제 요즘에 생각을 한 게 <coughs> 편의점을 들어가면 2 플러스 1이 있어요. 3개잖아요. 3개인데 이 2 플러스 1을 어디 3개를 가봐도 2 플러스 1을 하는 데가 거의 없어요. 저는 아직은 보지는 못했습니다. 보지 못했는데 1 플러스 1으로 할인한다 뭐 이런 건 할지는 몰라도 2 플러스 1 계산이 잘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우리는 그걸 융합을 해서 이렇게 삼수로서 사용을 하고 있죠. 이제 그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백제 금동 대향로를 보면 오악사라고 그것이 있는데요. 거기 보면은 삼현악을 이제 연주하는 삼현악기를 연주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남방 문화와 이 삼현악기가 연결되어 있다. 근데 이거를 학자들은 3으로 있어서 세 줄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지금의 학자들은 뭐냐, 원래 네 줄이었다라고 하면서 사현악이라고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그대로 봐야죠. 원래 삼현악입니다. 그래서 백제 금동대향로 중앙악사는 백제 삼현이다. 그래서 이 백제 삼현은 남방과 관련이 있다. 중국 남방과 깊숙하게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백제 보면 22담로가 있잖아요. 거기에 보면 이 삼현악을 연주하는 곳하고 또 관련이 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